자, 잠깐 편집점이 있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그만, 그만. 오케이, 자.
그냥 이렇게 알려주세요. 영국 혁명에서 몇 문제, 산업혁명에서 몇 문제.
<laughs> 야, 그 정도는 너무 심하지. 그래서 사실 요것도 만드는데도 꽤 오래 걸렸어. 왜냐면 미리 얘기를 할게요. 여러분이 사실 이렇게 표를 보게 되면 내가 자료를 줬으니까 선생님 이걸 다 외워야 돼요? 아니야. 이걸 다 어떻게 외워? 너네가 역사학과 갈 것도 아니고 역사 교수가 될 것도 아니고 이런 숫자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다만 앞뒤 순서 정도는 알라고 만든 거니까 여러분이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중간중간에 중요한 키워드는 내가 색깔로 표시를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거기는 잘 체크하라고 둔 거니까 세계사의 중요한 사건들 위주로 한번 다시 머릿속을 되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는 제일 처음에 시작한 나라 어디였죠? 여기 보이는? 영국에서 시작했죠? 영국에서 혹시 여러분이 좀 약간 도와주세요. 혹시 영국에서 가장 위대했던 여왕이 한 명인데 혹시 누군지 아냐? L로 시작하는. 오케이, 고마워. 엘리자베스 여왕이라고 있었어. 근데 그 사람이 너무나 정치를 잘하니까 빛과 소금 같은 존재다 보니까 그 다음 왕은 뭘 해도 잘 안 되는 거야. 내가 찰스 1세라는 사람이 정치할 때쯤 사람들 분위기는 아, 엘리자베스가 좋았는데 하면서 자꾸 비교를 하게 되는 거야. 찰스 1세는 자꾸 삐뚤어지게 되면서 정치를 지 멋대로 하니까 결국 어떻게 하냐면 신하들은 야, 쟤는 아무래도 그냥 놔두면 안 된다. 얘를 좀 붙잡아줘야겠다라고 생각해서 뭘 하냐면 영국에서 이걸 해요. 바로 권리청원이라는 종이를 내밀게 되는데 권리청원은 간단하게 말하면 왕의 권한을 줄이는 거야. 그래서 왕이 혼자 하지 말고 의회랑 대화를 하라는 건데 너네가 만약 왕이면 이걸 좋아할 거니 싫어할 거니?
싫어요.
당연히 싫어하죠. 왜냐면 왕이 지멋대로 해야 왕이지. 예를 들면 내가 막 재준이 말하면 야, 재준아 죽어라 이렇게 말해야 왕이지. 물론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왕이 이거를 받아들이니까 당연히 화가 났을 거야. 그래서 왕이 어떻게 하냐면 나 안 해 때려치면서 이제 싸우게 되는데 그래서 의회하고 그리고 왕이 싸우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데 여기서 누가 이겼을까 얘들아?
의회.
의회파가 이겨요. 그 의회가 어떤 종교를 많이 믿었냐? 바로 청교도라는 종교를 많이 믿었대요. 그래서 이 청교도 혁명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은 유치하지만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 바로 권리청이잖아. 그래 청이잖아. 둘 다 청청이에요. 그래서 권리청원은 청교도 혁명 같이 세트로 외우면 되고 명예혁명이 따라온 건 나중에 권리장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헷갈리지 말라고 얘기한 거니까 혹시라도 여기는 청청으로 같이 세트를 외우면 그나마 외우기가 쉬울 겁니다. 쉬워져. 나가라.
선생님, 사회를 버리는 게 나을까요?
네.
역사를 버리는 게 나을까요?
둘 다 해. 뭘 버려.
별로 안 어려워 진짜.
영어를 버려. <laughs> 아, 농담. 뭘 박수를 쳐. 미친 거 아니냐. 이런 건 잘라. 이런 건 편집을 잘라야지.
안 던져도 망해요.
이거 이런 건 잘라야지. 이런 것들은.
권리 장전이에요?
권리 장전. 장전. 총 쏠 때 장전. 그 장전이야. 근데 청교도혁명에서 한 명 더 기억해야 될 사람도 한 명 있어요. 누구냐면 올리버 크로 시작한 사람인데, 크로멜. 오케이. 크로멜이었어. 크로멜.
크롬웰. 유치하니까 우리가 쓰는 프로그램 크롬에다가 웰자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크롬웰인데, well은 웰빙 할 때 그 well 있잖아, well.
웰이 우예요?
어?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영어 표기법이니까 그거는. 크롬웰인데 이 사람이 하면서 뭐라고 했냐면 왕이 없는 제도 기억나지? 왕이 없는 거 뭐라고 하냐 우리? 공화정을 실시하거든. 공화정. 근데 이 크롬웰은 정말 훌륭한 사람이라서 정치를 잘한 것도 많았지만 여러분 중에서 교회를 다닌 친구가 물론 있을 거야. 물론 여러분은 교회를 일요일마다 열심히 다니는 친구 있는데 몰라. 교회를 다니는 건 좋지만 일주일 내내 교회를 오라면 좋아할까?
아니요.
일주일 내내 교회를 오면서 항상 찬송가를 불러야 되고 여러분이 듣고 있는 BTS 같은 음악은 악마의 음악이니까 무조건 여러분들은 찬송가를 부르면서 영화나 드라마도 항상 하느님과 관련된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여러분들은 남녀 간의 사랑 이런 거라든가 클럽이라든가 것도 다 모든 게 금지되는 사회, 이걸 만든 이상적인 국가를 만든 게 크롬웰이다 보니까 당연히 크롬웰을 사람들이 좋아할 거니 싫어할 거니?
싫어요.
당연히 싫어하죠. 그래서 싫어해서 크롬웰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 죽자마자 목이 잘려요. 무덤에 있는 목을 잘라가서 사람들이 목을 두고 놀았다고 합니다.
이미 죽었는데도요?
죽었는데 너무 싫으니까, 너무 싫어서.
들고 놀아요?
그냥 잔인하지.
뱅글뱅글
그만큼 싫어했다 보니까. <laughs> 사람의 목을 갖고 빙글빙글 돌아라라고 노래를 부르면 저 사이코패스 아니냐?
이거는 자르지 마요.
안 돼. 이런 건 잘라야지. 야, 그러면, 이런 거 들어가면 아마 내가 유튜브 정책에서 욕먹지 않을까? 어쨌든, 여러분, 유튜브에 올릴 거잖아.
준역사에다가
준역사에 올리겠지. 자, 어쨌든, 결국 이제 크롬웰이 실패를 하고 나서 이제 다시 공화정에서 왕정으로 돌아갔는데, 왕정에 돌아가고 나니까 이 왕들도 정치를 잘 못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왕도 그냥 쫓아버리는데, 그 쫓아버렸을 때 메리라는 여러 여왕이 있었거든. 근데 그 사람이 한테 뭘 내미냐면 종이를 또 내밀어요. 그 종이가 바로 이 권리장전이고, 더욱더 빡세게 종이 내밀었는데 그 거기서 도장을 쾅 찍고 나서 영국에서 어떠한 제도가 확립되냐. 여러분 알고 있어. 답을 입으로 시작하는 제도거든. 왕이 폼으로 있고 실제 정치는 의회에서 하는 입헌 군주제 또는 입헌 군주정의 역할이 이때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영국은 끝났어요. 영국은 여기서 끝이야. 초반에 영국에 있는 유럽의 다른 나라가 아니라 유럽이 아니라 넘어 아메리카.
미국?
미국을 볼 거야, 미국을. 여기는 미국에 있는 이건 배경인데 이건 유럽의 7년 전쟁은 몰라도 상관없어요. 여러 수많은 왕들이 싸우던 전쟁인데 이 전쟁에서 수많은 게 돈을 많이 썼던 이 나라 영국이 자기네가 돈을 많이 쓰니까 가장 만만한 데가 어디냐? 식민지야. 그 식민지한테 뭐라고 하면 돈을 걷어야 하는데 그냥 걷으면 욕먹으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런 종이가 있어요. 이런 종이에다 나 같은 경우는 도장을 가끔 들고 다니는데 도장을 쾅 찍어. 뭐 준석 아니면 참자랬어요 같은 도장 찍으면 난 뭐라고 하냐면 도장값을 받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아마 주민등록센터가라든가, 아 미안해, 주민센터 같은 거 가게 되면 주민등록 등본 이런 거 떼고 되거든. 그건 수수료 같다고 생각하면 돼. 그런 수수료를 받는데 원래 없던 세금을 갑자기 내려와라고 하면 여러분 좋아하겠니 싫어하겠니?
싫어요.
아, 별로 안 좋죠. 그래서 얘 사람들이 다 반대. 그리고 이거 폐지되게 되고 여러분은 다 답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영국 사람들이 맨날 마시는 음료수가 있거든?
차.
커피가 아니라 차는 홍차 또는 차. 이 차라는 거에다가 세금을 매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쓰면 여러분 또 오해할 수 있으니까 카, 자동차가 아니에요. 마시는 거야. 티, 마시는 거. 마시는 차에다가 세금을 매기니까 에따 모르겠다. 나 차 안 마실래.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차를 다 뒤엎었던 사건. 여러분 같이 읽어보시죠. 무슨 사건?
보스턴 차 사건.
오케이, 고마워. 보스턴 차 사건으로 다 뒤엎어버리니까 야, 이건 아니겠다 해서 영국에 있는 군인들이 우르르 쳐들어와서 미국과 싸우게 돼요. 미국은 처음에는 아, 안 되겠다 해서 항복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하면 생각해서 화나는 거야. 우리한테 왜 이렇게 핍박을 주고 짜증나게 하냐. 그럴 바에 아예 독립을 하자라고 생각해서 미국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하고 이제 싸우게 되는데 여러분은 그 사람의 인물의 이름도 알고 있어요. 그 사람 누구냐? 조로 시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조로.
조로가 아니라 <laughs> 조지 워싱턴이 합니다. 조지 워싱턴. 같이 써두세요. 조지 워싱턴. 조지 워싱턴이 열심히 싸운 거와 함께 누구보다도 프랑스가 엿대는 것을 좋아하는 나라가 하나 있습니다. 어딜까?
영국.
아니, 영국이 엿대는 걸 좋아하는.
프랑스.
그렇죠. 프랑스. 영국이 엿대는 거 영국이 좋아하면 안 되지. 프랑스죠. 프랑스. 거기에다가 프랑스의 도움을 받아서 영국의 소위 말 엿이 돼버리게 되고 결국 미국이 독립을 인정을 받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미국 파트예요. 자, 미국까지 했어. 그럼 여러분 영국 했고 미국 했고 이제 마지막 남은 나라 어딜까?
프랑스.
바로 프랑스. 파리바게뜨의 프랑스가 될 겁니다. 근데 프랑스 같은 경우에서는 너무 내용이 길기다 보니까 여기에서 페이지가 안 끝나고 다음 페이지가 넘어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잠깐만 정리해서 내 생각에는 요 안에서도 정리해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 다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 솔직히 말하면 그냥 다 중요하니까 공부를 하세요. 다 중요해서 공부를 하고 내 생각에는 그러고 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래 미국은 좀 추릴 수 있어요. 미국은 여기 있는 7년 전쟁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여기까지 내 생각에는 가볍게 보세요. 상관없는데 그래도 여기 있는 보스턴 차 사건은 가장 결정적 계기가 되니까. 어? 보스턴 차 사건? 아까 말했던 차를 안 마시게 해서 차 던져버렸던 사건이야. 바다에다가. 그래서 이 사건과 여기는 미국의 독립선언서 이 정도 내용들은 중요하니까 이 정도는 같이 기억을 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보게 되고 미국에 있는 독립선언서에 대한 내용도 있어. 교과서에 아마 학습 내용 확인하기 그런 거 있거든. 거기에 있는 내용도 한 번만 읽어보면 도움이 될 거고 프랑스는 미리 얘기할게요. 프랑스는 다 보세요. 다 보세요. 프랑스는 시험 문제 많이 냈습니다. 몇 문제 낸지 기억 안 나는데 최소한 3문제 이상 냈으니까 프랑스는 많이 봐야 돼요.
최소자다 최소.
최소 3문제니까 더 많다는 뜻이겠지? 자, 그래서 프랑스의 얘기를 시작하게 되면 아까 말했던 미국이 독립을 하게 된 결정적 계기는 프랑스의 도움이어서 프랑스가 영혼을 이끌고 자기의 모든 걸 다 끌어서 나갔단 말이야. 근데 웃긴 건 프랑스는 자기에 있는 모든 재산을 털고 가니까 지가 거지가 돼요. 그래서 자기가 거렁뱅이가 되니까 지금 이 상황, 우리가 부도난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뜯어낼 수 있을까 하다가 1신분, 2신분, 3신분의 사람들을 전부 다 싸그리 모여서 했던 회의를 열게 되는데 그 회의의 명칭을 3부회라고 합니다. 중요하니까 표시 3부회.
루이 16세라는 사람이 1신분, 2신분, 3신분의 사람들을 싸그리 모아서 했던 회의가 삼부회라고 하는데, 그 삼부회의 목적은 어디까지나 세금을, 특히 3신분인 사람들의 세금을 많이 걷기 위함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게 되면 함정이 하나 있거든? 예를 들면 지금 앞에 있으니까 그냥 한번 예를 들을게요. 여기 있는 나연이하고 지우하고 뒤에는 상현이까지 있다 쳐봐. 근데 그냥 예를 들어서 나연이는 1신분, 최고의 신분, 그리고 지우가 2신분, 상현이가 선생님과 같은 평범한 3신분을 칩시다. 마음이 아픕니다. 자, 근데 여기 있는 나연이하고 지우는 아주 친한 친구예요. 예를 들면 친한 친구라서 항상 모든 얘기를 할 때 이미 서로 입을 맞춰놓은 상태야. 그리고 상현이는 나와 같이 왕따 상태예요. 어떻게 되냐면 둘이 뭔가 회의를 해. 세 명의 사람 모여. 그래서 자, 우리 예를 들면 어떤 어떤 결정을 내리자 하게 되면 이미 두 명은 오케이 이렇게 손을 들어. 그래서 상현이 입장에서 아닌데 라고 no를 해도 이미 3분의 2가 합당이 됐으니까 아무런 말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1신분, 2신분이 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면 상현이 입장에서는 이게 옳은 거니 나쁜 거니?
안 좋은 거.
상현 어떠니? 그게 나쁜 거죠. 당연히 나쁘니까 짜증이 나잖아. 그래서 짜증이 나서 제3신분의 사람들이 뭘 만드냐면, 색깔이 초록색이 잘 안 보이네? 다른 걸로 쓸게요. 바로 뭐냐면 요 직전에 어떤 사건이냐, 바로 이걸 만들어요. 국민의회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제3신분 사람들이 국민의회를 만들어서 야, 안 되겠다. 우리 새롭게 태어나자. 새롭게 우리가 정치를 해보자라고 말을 했는데 왕은 당연히 안 좋아해요. 왕은 안 좋아하니까 이것을 없애라고 뭐라 뭐라 하니까 일부러 귀족들이 놀고 있는 테니스 코트장에서 우리 끝까지 버틸래 하면서 소리쳤던 사건이 바로 테니스 코트의 서약이야. 그랬는데 왕의 입장에서는 이런 미친 것들을 자꾸 날뛰다 보니까 안 되겠다 해서 왕은 열심히 군대를 모아요. 군대를 모아서 여기 있는 제3신분을 박살내려고 하니까 그럼 어떻게 하냐. 여러분은 최고의 방어는 혹시 뭐라고 하는지 아니? 최고의 방어는?
싸움이죠. 공격.
공격, 선빵이라고 합니다. 선빵. 그래서 선빵을 때리는 게 옳겠다. 그래서 제3신분 애들이 바스티유 감옥에 가서 무기를 탈취하고 전쟁을 선포했던 사건이 프랑스 혁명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여기가 초반에는 프롤로그예요. 프롤로그. 자, 넘어가서 여러분은 다음 페이지에 있는 밑에 18세기로 보게 되면, 그래서 왕이 물어봐. 야, 너네가 그렇게 반발하고 화가 난 이유가 뭐냐. 그래서 너네가 들어주고 싶은 내용이 뭐냐라고 물어봤더니만 여러분 여기다가 별표 하나만 칠게요. 오늘 배우는 것 중에 또 중요한 중요한 것들 뭐라면 여기 있는 인권선언이라는 거 중요하니까 표시합시다. 아이고. <laughs> 손가락 모양이 남았네. 자, 어쨌든 인권선언은 쉽게 말하면 아까 말했던 이제 나연이나 지우라든가 상현이 같은 신분의 차이가 이제 없어진다는 거야. 그러면 나연이나 지우 입장은 좋아하겠니? 안 좋아하죠. 그 절레절레하자. 왜냐면 사람이 원래 자기 이득을 굳이 포기하고 싶지 않아. 그래서 1신분과 2신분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상현이나 나와 같은 평범한 사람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아하던 내용이 이 신분제가 폐지된 내용이죠. 신분제.
인권선언 채택 신문제가 없는 거예요.
인권선언을 통해서 신분제라는 게 거의 없어지게 되었는데, 문제는 사람들 중에서 아까 말한 1신분과 2신분은 받아들이기 싫어했던 내용이었고, 거기에다가 특히 많은 사람들, 특히 여성들은 자기가 평소에 이 먹고 사는 문제 해결이 안 되는데 이런 소리 하고 있으니까 짜증이 난 거야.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무슨 무기를 들고 궁으로 쳐들어가는데 그 무기가 뭐였냐면 맞아, 파리바게뜨, 바게트 빵을 들고 열심히 쳐들어가요.
파리바게뜨.
그래서 에라 모르겠다 뚝배기 다 깨버리자 하면서 달려가니까 왕이 당황해요. 너네가 왜 이렇게 화가 났니? 얘들아 워워 진정이라고 하니까 시끄럽고 넌 닥치고 그냥 궁에 박혀있으라면서 왕을 궁에 가둬버립니다. 그 왕도 짜증나. 나 이러려고 왕 됐나? 하면서 왕이 결국 뭐라고 하냐면 나도 그냥 프랑스 탈출하려고 해서 도망가다가 얘는 또 붙잡혀요. 그래서 왕은 이렇게 끄질끄질한 분위기가 만들어지다 보니까 국민의회가 뭐라고 하냐면 아유 이제 우리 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니까 새롭게 이름을 명칭을 바꾸자 해서 만들어진 게 바로 여기 있는 입법의회예요. 입법의회. 입법의회를 구성하게 되었는데 국민의회를 토대로 해서 문제는 입법의회 시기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주변의 여러 국가들이 시비를 걸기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아마 다 들어봤던 국가야. 프로 시작하는 국가 뭐였냐?
프로이센.
프로이센 들어봤니? 프로이센? 아, 프로이센. 프로이센과 하나 뭐냐면 여러분이 비엔나 소시지 유명한 나라 O로 시작하는 오스트리아, 오스트레일리아 아니야, 호주 아니야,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그런 두 나라가 시비를 거니까 아까 말했던 최고의 방어는 선빵이에요. 똑같이 선빵을 때려. 프랑스가 먼저 전쟁을 선포하고 싸우는데 얘네는 아무런 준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전쟁이 나갈 때마다 우후죽순 지고 있으니까 입법의 애들도 욕을 많이 먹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안 되겠다. 얘네도 안 되겠다 하면서 훨씬 더 강경하고 싸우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와르르 국회에 쳐들어가서 뭘 만드냐면 여러분 요건 중요하니까 써두세요. 국민공회를 만들게 됩니다. 이 국민공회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겠지만 국민공회를 외우는 거는 아주 간단해요. 뭐가 냐면 공자를 연결하면 돼요. 국민공회, 공화정, 그리고 공포정치. 그래서 3공이야, 3공. 그래서 키워드로 외웁시다. 국민공회는 공화정 선언, 그리고 공포정치 이렇게 외우면 최소한 아 이게 국민공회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의 중요한 인물 누가 있을까? 국민공회를 이끌었던 로로 시작한 사람. 로베스피에르도 같이 기억을 잘 하는 게 좋아요. 로베스피에르. 근데 로베스피에르가 맨날 맨날 어떻게 하냐면 마음에 안 드는 귀족들을 맨날 죽여. 예를 들면 그냥 앞에 그냥 보이니까 할게요. 수민이가 열심히 수업을 듣고 있지만 갑작스럽게 날 바라보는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냐면 너는 혁명의 반동분자다 하면서 수민이를 목을 땡겨 날려버려. 이런 식으로 무섭게 공포 정치를 이끄니까 사람들이 이 사람에 대해서 지쳐가는 거야. 아, 안 되겠다. 얘도 힘들다 하면서 오히려 로베스피에르도 체포가 되게 되고 얘도 목이 땡강 날아가게 돼요. 되게 복잡한 이 프랑스 현실에서 누가 짜잔 등장하게 되냐? 여러분은 잘 알고 있는 그 남자, 모든 것을 이끌었던 그죠?
나폴레옹.
나폴레옹이 모든 걸 체포래.
나폴레옹이 정리하게 되죠. 근데 이 나폴레옹이 이 모든 것을 정리했을 때 이 상황에서 나폴레옹의 중요한 몇 가지가 있습니다. 나폴레옹에서 만들었던 책이 하나 있거든. 뭔지 아니?
나폴레옹.
나폴레옹 법전. 그건 좀 중요하니까 꼭 기억하고. 나폴레옹이 법전으로 해서 여기까지 할 때 좋았고 유럽의 수많은 나라들을 쳐부술 때까지는 좋았어. 그래서 나폴레옹의 이제 인기가 막 올라간단 말이야. 인기가 올라가는 것까지는 좋았는데 이 사람이 했던 말은 뭐냐면 나는 프랑스에 뭐로 들어왔냐면 통령이라고 해요. 다른 말 대통령이거든, 대통령. 그래서 시민들의 지지를 받아서 왔기 때문에 나는 임기가 끝나면 다시 집으로 가야 되는데 얘는 뭐라고 하면 나는 특별한 사람이야. 진시황처럼 황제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민들이 좋아하겠니 나빠요.
진시황이요?
황제가 되는 거죠, 황제.
그게 누구예요, 진시황?
진시황? 옛날에 중국의 진시황이라고, 아, 기억이 안 나려나? 하긴 옛날 거라 좀 안 날 수 있겠다.
배웠어요?
옛날에 배웠어요. <laughs> 뭐가 다르냐고?
뭐가 달라요?
황제가 되면? 황제가 되면 왕같이 모든 걸 명령하고 지가 혼자 다 할 수 있는 거지. 대통령 같은 경우는 시민들의 말을 듣고 어느 걸 따라가야 되지만 황제가 되면 자기가 굳이 국회라든가 시민들의 말을 안 들어도 자기가 혼자 할 수 있죠.
그냥 지 마음대로예요?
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지. 왕 같은 존재. 그러니까 미친놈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그때 빡쳤던 음악가가 있잖아.
베토벤.
베토벤이 거기 등장하는 거야. 베토벤이 영웅이라는 노래 교향곡 만들었다가 에라 모르겠다면 다 찢어버려. 그래서 나폴레옹 얘까지 좋았는데 얘가 진짜 진짜 원했던 국가가 딱 하나 있어요. 부시고 싶었던 국가가.
프랑스.
프랑스니까 영국이겠지. <laughs> 영국을 부시고 싶었는데 영국을 실패한단 말이야.
아.
그래서 만들게 말하 뭐냐면 대륙봉쇄령을 실시했는데 여러분 답을 알고 있겠지만 성공했니 실패했니?
실패요.
실패해요. 왜냐면 대륙봉쇄령은 러시아라든가 주변 국가들이 많이 힘들었기 때문에 뒤통수를 때리게 되고 나폴레옹이 화딱질나서 러시아를 쳐들어갔지만 추위에 의해서 망가지게 되면서 실패로 끝나게 됩니다. 나폴레옹이 몰락하니까 드디어 수많은 주변의 국가들, 예를 들면 뭐 프로이센이라든가 아니면 오스트리아, 이런 여러 국가들이 다시는 자유라든가 혁명, 평등 이런 것들은 있어서는 안 된다 하면서 과거로 과거로 돌아가자라는 회의를 만들게 되는 그것이 바로 빈체제 또는 빈회의라고 하게 돼요. 오스트리아 빈 수도를 따서 빈체제.
선생님, 나폴레옹은 늙어서 죽었어요?
네. 나폴레옹은 나중에 섬에 갇혀서 살다 죽어요. 나중에는. 정권을 잃어버리고. 그냥 딴소리 너무 자꾸 얘기만 해서 힘들어서 딴 얘기를 하면 여러분 수행평가 점수를 이제 매기고 있는데 사실 내가 어제 새벽에 점수를 매기다 보니까 내가 너무 성격이 까탈스러웠나 봐. 너무 많이 깎아가지고 다시 재검을 해야 될 것 같아. 재검을 해서 내일 내가 다시 점수 알려주도록 할게요. 너무 깎은 것 같아. 쓸데없이. 예를 들면 뭐 좀만 트시면 아 이건 아니야. 깎아 깎아. 만점을 최소한 없애야 돼 하다가 어느 순간 3학년 4반에 만점이 한 명인가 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아니다 싶어가지고
만점이 없을 이유가 없어요, 쌤.
아, 그 한 명이 누구였어요, 혹시?
쌤 만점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있는 게 신기한데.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그래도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좀 깎을 거 좀 올리려고 조금은.
자, 어쨌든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도 좀만 추려볼게요. 다 공부하면 물론 좋긴 하지만 내 생각에는 이 친구 정말 중요합니다. 인권선언 중요하고 입법의회도 좀 알아두면 되지만 얘는 조금 한 2타 정도 되고 여러분이 중요한 건 이 친구, 여기 있는 이 친구들은 1타가 되니까 잘 기억합시다. 1타가 돼야죠. 1타. 그리고 이제 나폴레옹도 중요하니까 나폴레옹도 같이 체크하되 내가 안 썼지만 나폴레옹 법정까지도 같이 세트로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 18세기가 끝나게 돼요. 이제 우리는 19세기로 넘어갑시다. 프랑스 혁명의 정신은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바로 19세기에는 수많은 나라들에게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그 내용이 뒷페이지에 있을 거예요. 마지막 프린트. 힘들지? 좀만 참자. 많이 힘들죠?
넘어가기 싫어요.
왜요? 빨리 하고 끝내고 싶지 않니?
뭐 멈춰.
<laughs> 힘들지? 근데 마지막 총정리라 좀 빡세서 그렇지 하긴 해야 돼. 이건 뭐냐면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했던 프랑스 혁명이 공화정으로 끝났었지만 다시 왕이 돌아오면서 왕이 정치를 하는데 왕이 이름이 샤를 10세라고 했어요. 발음은 조심해야 돼. 샤를 10세라고 했는데 샤를 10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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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세. 그 샤를 10세라는 사람이 정치를 잘 못해가지고 얘를 잘라버렸던 사건이 여기 있는 프랑스 7월 혁명인데 프랑스 7월 혁명보다 더 중요한 사건은 사실 여러분은 이 친구보다는 오히려 이 친구가 더 중요해요. 프랑스 2월 혁명. 왜냐면 2월 혁명이 일어날 때쯤에는 선거라든가 여러 문제 이슈가 많았는데 하도 말을 잘 안 들어주니까 이제 더 이상 뭐라고 하냐면 우리에게는 왕이 필요 없다. 반복 많이 하지. 공으로 시작하는 뭘까? 공화정을 실시하게 돼요. 공화정. 공화정만 실시했으면 의미가 작아. 더 큰 게 있어. 뭐냐면 기존의 과거로 돌아가자 했던 아까 무슨 회의, 무슨 체제라고 했죠? 빈체제. 빈체제가 이 사건으로 의해서 무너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혹시라도 좀 심화 버전을 내가 시험 문제 낸다면 거기에는 메테르니히라는 사람이 있어. 이걸 주도했던 메테르니히. 아마 교과서를 보게 되면 내가 지금 교과서 얼굴 너무 확대되면 안 되지. 교과서가 아마 내 기억으로는 이게 130페이지에 보게 되면 아마 여러분이 여기 왼쪽에 코쟁이 아저씨가 한 명 있을 거야. 여기 있는 왼쪽에 이 사람이에요. 130페이지에 있는 이 사람. 이 메테르니라는 사람 오스트리아 장관이었는데 이 사람이 잘리게 되고 이제 더 이상은 자유라든가 평등, 우애, 민족 이런 것들이 강조되는 시대로 바뀌게 됩니다. 프랑스 2월 혁명 이후부터. 그러니까 이 친구가 중요해. 나머지는 곁다리 나라들인데 곁다리 나라들 하나씩 볼게요. 곁다리. 그러니까 약간 곁다리. 이 곁다리 영국 친구. 이 영국 친구는 여러분이 딴 거 기억할 필요 없고 요거 하나만 봅시다. 영국의 차티스트 운동. 이거 뭔지 아니? 무슨 운동이었냐면 이게 선거 운동. 선거 관련돼서 선거권을 확대시키자는 선거 운동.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이 기억을 할지 모르겠어. 크림 전쟁은 어느 나라가 일으킨 전쟁인지 알고 있니 혹시? 맞아. 러시아는 러시아. 이 러시아가 혹시 얘네가 진짜 진짜 원하고 싶어 했던 게 뭔지 아는 건 여러분이? 부동항이라는 얼지 않는 항구를 얻기 위해서 다른 지역을 쳐들어왔던 건데 러시아가 쳐들어오니까 수많은 여러 국가들이 러시아를 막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대표적으로 영국이라든가 뭔 소릴까 이게? 영국과 프랑스, 그리고 그 외에 또 어떤 나라 있었냐면 여러분이 아마 이걸 기억하면 대단하겠지만 프로이센 말고 하나 더 있어요. 아마 이 친구를 아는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다. 그 영프, 프로이센, 하나 뭐냐면 이탈리아를 통일할 때 중요했던 국가거든. 샤로 시작하는 있어요. 샤르데나 왕국, 샤르데나 왕국. 샤르데냐 왕국이라고 있어. 이게 얘가 누구냐면 이 왕국을 중심으로 해서 이탈리아 나중에 완성시키는데 그 나라가 바로 누구에 의하냐면 카로 시작하는 인물 때문에 그래요. 카보우르라고 해요. 카보우르. 틀려도 괜찮아. 지금 여러분이 시험 때문에 안 틀리면 되니까. 카보우르. 그리고 한 명 더 있어요. 가로 시작한 사람. 가리발디. 이 두 명은 같이 알아두면 도움이 될 겁니다. 왜? 뭐가 문제가 있니?
샤르데나는 저기 이탈리아 통일을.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이쪽 연결돼서 이건 지울게 헷갈릴 것 같으니까 이건 지울게요. 어쨌든 자, 이탈리안 됐고 미국 같은 경우는 잠깐 좀 보너스로 들어왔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남북전쟁 여러분이 알고 있을 거예요. 미국의 가장 유명한 대통령 에이브러햄 링컨.
링컨.
링컨의 했던 이 링컨 이 전쟁은 두 가지 이슈가 있습니다. 흑인이 같은 이제 노예제 차별하고 하나 연방제냐 뭐 분권이냐 뭐 이런 여러 가지 싸움이 있는데 내가 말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은 교과서에 있는 프린트 아니 프린트 받고 129페이지를 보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자료가 하나 있을 거예요. 이 자료를 중점으로 잘 받으면 도움이 될 겁니다. 거기에 있는 129페이지에 남부와 북부의 비교라고 있을 거야. 그래서 남부의 특징, 북부의 특징, 그리고 누가 승리하게 되는가. 누가 승리하지 아니? 북부와 남부 중에서? 북부의, 링컨의 북부가 승리하게 돼요. 자, 미국은 됐고. 자, 그럼 우리가 빠진 게 어느 나라냐? 바로 이 나라야. 어느 기니? 프로이센, 다른 말은 독일이죠. 독일. 독일은 중요해서 내가 따로 지금 얘기를 할 건데 그냥 간단히 먼저 얘기하면 여기에 있는 프로이센의 관세동맹이라든가 프랑크푸르트 국민회의는 사실 상대적으로 중요하게 좀 떨어집니다. 과정이긴 하지만 프로이센의 관세동맹은 프로이센이 자기 주변 애들끼리 우리 세금 걷지 말자 했던 하나의 동맹이었고 특히 이 친구가 왜 중요하냐면 2월 혁명으로 수많은 국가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우리도 자유스럽게 우리 민족끼리 똘똘 뭉쳐보자 했던 회의를 열었는데 이게 망해요. 망하니까 그 망한 것을 생생하게 라이브로 들었던 누가 있냐면 B로 시작한 아저씨가 있어.
비스마르크.
비스마르크, 불독같이 생긴 비스마르크란 그 사람이 야, 우리는 대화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는 그냥 모든 것을 무기와 힘, 파워 이런 걸로 해결하자. 바로 무슨 정책? 철혈 정책을 통해서 해결하자고 했던 거야. 그래서 프로이센이 갑작스럽게 힘이 강해지다 보니까 이제 옆에 있던 국가 프랑스가 마음에 안 들어서 프랑스의 나폴레옹 3세가 야, 니네가 왜 자꾸 커지냐 시비를 걸었더니 오히려 한 대 맞게 되면서 프랑스가 한 대 터지게 돼요. 이 프랑스를 제압하고 일부러 자기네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다가 우리 독일입니다 이러면서 땅땅거렸던 사건인데 프랑스에서는 가장 치욕스러웠던 사건이기도 하고 독일에서는 드디어 자기의 나라가 만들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프랑스 여기 수많은 내가 막 표시했는데 내 생각에는 중요하게 별표를 치게 된다면 아마 이 친구, 이 친구, 그리고 얘네도 같이 세트로 이탈리아, 남북전쟁, 그리고 비스마르크, 여기까지는 아마 중요한 체크가 될 겁니다. 아니 빠진 게 몇 개 있잖아. 몇 개 빠졌잖아. 그리고 삼국동맹은 여러분이 나라 정도는 알아야 돼요. 뭐 특히 프랑스라는 나라를 압박시키고 프랑스를 왕따시키기 위해서 세 개의 국가가 모이거든? 혹시 기억나니?
독일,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오스트리아하고 이탈리아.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외우냐? 우리는 유치하긴 하지만 이렇게 외웁시다. 독오이라고 하면 돼. 독오. 독한 오이. 독일과 오스트리아, 이탈리아 이렇게 해서 독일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탈리아 이렇게 세 개의 국가가 세 개가 삼국 동맹을 맺습니다. 파쇼다 사건은 그냥 영국과 프랑스가 아프리카에서 빵 부딪혔던 사건인데 그냥 그런 거보다 넘기면 되고, 얘들아 정신 차리고 거의 다 끝났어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사건 이후가 마지막에 있는 세계 1차 대전인데, 1차 대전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거는 바로 여기 있는 나라들만 기억합시다. 삼국동맹 아까 어느 나라 어느 나라? 삼국동맹?
독일, 이탈리아,
독일과 이탈리아 하나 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 세 개의 국가고, 삼국 협상은 어느 국가일까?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하나 더.
러시아.
러시아 0% 0%. 그래서 다시 한번 쓰게 되면 여기는 독오이, 여기는 0%. 0%. 그랬는데 세계 1차 대전 여러 가지 중간중간에 사건들이 있지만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사건은 요거 하나만. 사라예보 사건을 통해서 프랑스, 이제 정확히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 있던 황태자를 세르비아 사람의 빵 사건인데, 이 사건이 점차 점차 snowballing 또는 다른 말로는 나비 효과 같이 점점 커지게 되면서 전쟁이 커지게 되었고, 결국에는 독일이 나중에 전쟁을 이끌어 갔지만, 미안해, 좀만 더 하고 끝낼게.
쉬는 시간입니다. 쉬는 시간은 불필요한 교실 간 이동 및 활동을 자제하며 가급적 교실에 머무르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중요하니까 요거만 기억하세요. 독일의 무제한 잠수함 작전으로 전쟁에 이제 미국이 참전하게 되면서 결국은 이것이 모든 게 끝나게 되었다.
다른 사람과 1m 이상 거리를 두고 이동하며 신체 접촉 및 대화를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는 여기까지 거의 다 했고, 내가 중간에 언급하지 못했던 산업혁명하고 제국주의까지만 공부하게 되면 여러분 모든 키워드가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사회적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켜 코로나19를 예방.
한 시간 동안 너무 빡세게 해서 너무 힘들었을 텐데 여러분 듣느라 고생했고, 피곤한 친구들은 정신 잘 차리고 이따 치그시고 뭐냐? 음악이냐? 음악 잘 듣고, 어쨌든 2학기 동안 고생 많았고 인사하고 갈게. 얘들아 안녕. 고생했어 얘들아. 현상아 이제 꺼줄래?
아, 인생 뭐 있냐?